느헤미야 11장. 백성의 지도자들은 예루살렘에 자리 잡았다. 나머지 백성은 주사위를 던져서 10분의 1은 거룩한 성 예루살렘에서 살게 하고, 10분의 9는 저마다 자기의 성읍에서 살게 했다. 스스로 예루살렘에서 살겠다고 자원하는 사람 모두에게 백성이 복을 빌어주었다. 예루살렘에 자리를 잡은 지방 지도자들은 다음과 같다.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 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성전 막일군과 솔로몬을 삼기던 종의 자손은 각자가 물려받은 땅인 유다 여러 성읍에서 살고 유다와 베냐민 자손 가운데서 일부가 예루살렘에서 살았다. 유다 자손으로는 아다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오시야요그 윗대는 스가리야요. 그 윗대는 아마리야요. 그 윗대는 그 스파디야요그 윗대는 마할랄레리요. 그 윗대는 베레스요. 그 다음으로는 마아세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바루기요. 그 윗대는 골호세요. 그 윗대는 하사야요. 그 윗대는 아다야요. 그 윗대는 요야리비요. 그 윗대는 스가리아요. 그 윗대는 실로사람의 아들이다. 예루살렘에 자리 잡은 베레스의 자손 모두 468명이고 그들은 모두 용사였다. 베냐민 자손으로는 살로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무슬람이요. 그 윗대는 요에시요그 윗대는 부다야요. 그 윗대는 골라야요. 그 윗대는 마아세야요. 그 윗대는 이디엘이요. 그 윗대는 여사야이다. 그를 따르는 자는 갑배와 살레를 비롯하여 928명이다. 시그리의 아들인 요엘이 그 우두머리고 이 하스누아의 아들인 유다는 그 도성의 제2구역을 다스렸다. 제사장 가운데는 요아리비의 아들인 여다야와 야긴과 스라야가 있다. 스라야의 아버지는 힐기야요, 그 윗대는 무슬람이요, 그 윗대는 사독이요, 그 윗대는 무라요시요, 그 윗대는 하나님의 성전의 책임자인 아히두비다. 성전의 일을 맡아보는 그들의 신족은 모두 822명이다. 또 아다야가 있는데 그의 아버지는 여로함이요, 그 윗대는 블라야요, 그 윗대는 암시요, 그 윗대는 스카리아요, 그 윗대는 바스오리요, 그 윗대는 말기야이다. 그의 친족 각 가문의 우두머리는 242명이다. 또 아마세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아사리리요. 그 윗대는 아흐세요. 그 윗대는 무실레모시요. 그 윗대는 임멜이다큰 용사들인 그들의 친족은 모두 128명이다. 그들의 우두머리는 하그돌림의 아들 삽디엘이다. 레위 사람으로는 스마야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하수비요. 그 윗대는 아스리가미요. 그 윗대는 하사비아요. 그 윗대는 분이다. 또, 레비 사람의 우두머리인 사푸대와 요사밭도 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 바깥 일을 맡은 이들이다. 또, 마따니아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미가요. 그 윗대는 삽디요. 그 윗대는 아삽이다. 그는 감사의 찬송과 기도를 인도하는 지휘자이다. 그의 형제들 가운데서 박부갸가 버금가는 지휘자가 됐다. 또, 압다가 있다. 그의 아버지는 사무아요. 그 윗대는 갈라리요. 그 윗대는 여두둔이다. 거룩한 성에 자리를 잡은 레위 사람들은 모두 284명이다. 성전 문지기는 악국과 달문과 그 친족들인데 모두 172명이다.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은 제각기 자기 유산으로 받은 땅이 있는 유다 여러 성읍에 흩어져서 살았다. 성전 막일군들은 오벨의 자리를 잡았다. 시하와 기스바가 그들을 맡았다. 예루살렘의 자리를 잡은 레위 사람들의 우두머리는 우시이다. 그의 아버지는 바니요, 그 윗대는 하사비아요, 그 윗대는 마따니아요, 그 윗대는 미가이다. 우시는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릴 때 노래를 맡은 아사벨 자손 가운데 한 사람이다. 노래하는 사람들에게는 날마다 해야 할 일을 규정한 왕명이 내려져 있었다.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가운데서 무세사벨의 아들 부다히아가 왕곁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관련된 일을 맡아 보았다. 마을과 거기에 딸린 들판은 이러하다. 유다 자손 가운데서 더러는 기랴다르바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과 디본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과 여갑세엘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의 자리를 잡고 더러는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 시글락과 무고나와 거기에 딸린 촌락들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과 사노아와 아둘람과 거기에 딸린 촌락들 라기스와 거기에 딸린 들판, 아세가와 거기에 딸린 촐락들의 자리를 잡았다. 이렇게 그들은 브레세바에서 흰놈 골짜기까지 장막을 치고 살게 됐다. 베냐민 자손은 게바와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거기에 딸린 촐락들, 아나돗과 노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기타임과 하딧과 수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대장장의 골짜기에 자리를 잡았다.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 가운데서 일부는 베냐민으로 가서 자리를 잡았다.